신경주사 치료는 통증이 발생한 신경 주변에 항염증 약제를 주입하여 통증 감각을 차단하는 방법이다. 신경다발 주위에 약제를 뿌려주면 통증을 유발하던 부위의 신경이 안정을 찾게 된다. 초기 허리 통증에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주사 치료다.
저는 환자들한테 설명드릴 때 1단계 주사 치료 해보시고 약 드셔보시고 그래도 반응 안 하시면 MRI나 CT나 찍는 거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사를 해드린 거고, 스테로이드는 쓰지 않고 국소 마취제만 생리식염수에 희석해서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
먹는 약의 30분의 1에 해당하는 신경주사 치료. 효과는 얼마나 지속될까?
주사 맞으면 내가 얼마까지 괜찮아요? 얼마마다 한 번씩 와야 돼요? 뭐 이렇게 계획이 짜여져 있는 건 줄 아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죠. 이거는 한 번 맞고 저한테 1년 이상 안 찾아오신 분도 계시고, 또한 맞고도 며칠 못 가신 분들도 계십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의 임상 증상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환자마다 느끼는 통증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치료도 달라진다. 척추는 목 부분인 7개의 경추, 가슴 부분인 12개의 흉추, 허리 부분인 5개의 요추, 그리고 천추와 미추로 구성된다. 각 부분은 C자형의 곡선으로 돼 있어 자연스럽게 충격을 흡수한다. 또한 척추 중앙에는 중추신경이 있고 좌우 양쪽엔 팔과 다리로 나가는 신경근이 뻗어 있다. 각각의 척추뼈 사이에는 완충 역할을 하는 구조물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추간판, 흔히 말하는 디스크다. 디스크 중앙엔 젤리 형태의 수핵이 있고 그 주변엔 섬유륜이라는 두꺼운 막이 있다. 우리 몸은 척추의 마디마디와 디스크 덕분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하지만 노화가 진행될수록 디스크는 수핵이 마르고 탄력을 잃어 얇아진다. 또한 무리한 힘을 받으면 돌출되어 신경을 누르게 된다. 디스크는 추간판이라 불리는 척추뼈 사이의 쿠션 같은 판이다. 디스크는 이 추간판이 돌출되면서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으로 염증 물질이 나오면서 통증을 유발한다.
보통은 디스크는 4에서 6주, 뭐 반응이 느리면 6에서 8주 내에는 대부분의 디스크가 저절로 치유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간에는 일단 보존적 치료를 해드려 보고, 만약에 이거에 반응을 안 할 시에는 다른 적극적인 치료나 수술까지도 고려를 하셔야 되겠죠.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들은 허리뼈인 요추의 신경과 엉치뼈인 천추 1번의 신경에 이상이 있을 경우가 대부분이다. 뼈와 뼈 사이의 구멍에서 척추신경이 지나가는 공간을 추간공이라고 하는데 허리 통증에 따라 추간공에 약물을 주입해 통증을 치료한다. 통증은 있지만 그 범위를 알 수 없는 초기 환자는 꼬리뼈인 미추간공으로 약물을 주사하고 환자의 통증 반응으로 이상이 있는 신경 부위를 찾은 경우 해당되는 허리뼈 추간공에 선택적으로 약물을 주사해 뿌려준다.
디스크가 신경을 눌리게 되면 신경이 붓고 그 신경학적 염증이 생기는 염증 전달 물질 분비도 희석을 해주고 부종도 줄여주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면서 주사를 하게 됩니다. 약물이 얼마나 디스크나 신경이 눌리는 부위에 효과적으로 들어갔는지가 제일 중요하죠. 신경이 너무 많이 눌린다? 그럼 뭐 관을 이용해서 거기를 유착박리를 해준다든지, 유착박리를 해주는 거는 일명 환자들이 뭐 신경성형술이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 신경을 새로 만드는 건 아니고 신경이 좀 눌려 있거나 만약에 장애가 받는 거를 좀 공간을 넓혀주고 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거 자체는 뭐 여러 가지 이용하는 카테터에 의해서 락스 카테터도 있고, 그다음에 내비게이션 카테터도 있고, 그런 내비게이션 카테터 끝에 풍선이 달려 있으면 벌룬 카테터, 그래서 풍선 카테터도 있고.
뼈는 배 쪽의 척추체와 등 쪽의 후방 구조물, 그 사이의 빈 공간인 척추관으로 나뉘는데 등 쪽에 터널처럼 길게 이어진 척추관은 뇌에서 나온 척수액과 신경다발이 지나가는 중요한 통로다. 척추관 협착증은 뼈나 인대 같은 조직이 두꺼워지면서 척추관이 좁아지고 신경을 압박하여 다리가 시리거나 저린 통증이 찾아온다. 한편 척추 전방 전위증은 척추가 앞쪽으로 밀려나면서 주변 신경이 눌리는 질환인데 모두 대표적인 퇴행성 척추 질환이다.
일단 수술을 해놓잖아요. 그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힘으로다가 그냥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데 있어서 이렇게 아주 큰 불편이 없고 그러면은 운동요법이나 일반적인 대증치료를 하면서 있죠. 그러면서 보는 게 더 좋아요. 허리 경우에는 수술 한 번 했다고 끝이 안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허리는 마디가 여섯 개 되거든요. 여러 마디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마디가 안 좋아서 수술을 했을 때 그 다음 마디 이런 데도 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저희 그 허리 치료하는 의사들도 그 수술을 판단할 때 있죠. 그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판단을 하게 되죠.
그렇다면 허리 수술은 언제, 누가 해야 하는 것일까?
아픈 기간이 예를 들어서 뭐 한두 달 전부터 암만 심하게 아파도 한두 달 전부터 아팠다 그런 사람을 갖다 수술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일반적인 치료로 좋아질 가능성이 많이 있는 거예요. 6개월 이상 환자가 증상이 안 좋아지고 있을 때 그때는 수술을 고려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기간이 오래되고 그리고 환자가 현재 생활하는데 너무 많이 불편을 느끼고 그런 경우가 이제 수술의 적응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는 또 있다. 통증과 함께 신경이 눌려 감각이 둔해지거나 마비가 찾아오는 경우가 그렇다.
마비 증상은 별안간 마비가 나타나는 경우는 사실 잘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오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이 그걸 갖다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병원에 와서 진찰을 하고 나서야 아, 내 발가락 힘이 약해졌구나, 감각이 둔해졌구나 하는 것 같다 그때서야 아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증상이 서서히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협착증의 경우에는 신경 증상까지 나타나면 그거는 일단 지금 마비 증상이 나타났다 그러면 일단 그거는 상당히 진행한 거로다가 봐야 돼요.
대개는 저희 환자들 중에 저 골밀도 체크하러 와서 이런 분들은 없으세요. 통증이 와서 알고 보니까 골다공증이 발견되고 뼈가 약해지면 그게 주저앉아서 통증도 유발하지만 계속 주저앉다 보면 예를 들어 허리는 그렇고 어디에서나 다 올 수 있습니다. 압박골절은. 예전에 저희 꼬부랑 할머니들 많잖아요. 지팡이 짚고 거의 기역자로 90도로 골다공증이거든요. 골다공증으로 해서 압박골절, 뼈가 주저앉는 거죠.
골다공증성 골절은 대개 그렇게 큰 외상에 의해서 되는 게 아니고 집에서 손잘 하나 주다가도 부러질 수가 있고 냄비 하나 들다가도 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뼈가 아주 약하면은 그저 조금만 내가 몸을 숙이다가 그러다가도 부러질 수가 있는 정도로다가 될 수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은 난 내 몸에 골다공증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꼭 확인하고, 그리고 대개는 이제 1년에 한 번씩 확인을 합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척추 수술 후 증후군은 말 그대로 척추 수술을 한 이후에 본인이 통증 경감 효과를 못 느끼거나 더 심해진 경우를 다 통칭해서 말하는 겁니다. 수술하신 선생님은 엑스레이도 좋다고 그러고 경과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계속 아파요. 잘 됐는데도 아프다고 하는 경우는 다른 문제가 없는지 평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수술 부위 말고 보통은 기구가 이렇게 박혀 있으면 인접 부위, 그 위나 그 아래 부위가 다른 문제는 없는지, 또 해당 부위에 또 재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 문제를 다 평가하고 그거에 적합한 주사 치료나 약물 치료를 권해드리게 됩니다. 이게 오해를 하지 말으셔야 될 게, 저도 환자한테 항상 그건 알려드려요. 이거는 환자분이 1차적으로 통증을 완화시켜서 본인이 계속 걸어주시고 유산소 하시고 운동하시고 생활습관 교정하시고 유지관리하셔서 일상에 복귀하고 사회생활 가능하게 하는 목적이지, 이 주사 하나로 협착증은 말 그대로 신경 구멍이나 아니면 신경관 공이 좁아진 질환인데 이 주사 하나로 구멍이 넓어지지는 않습니다. 목적은 구멍을 넓히고 그다음에 뭐 틀어진 허리를 바로잡는 게 아니라 통증의 개선이에요. 협착증은 대표적인 퇴행성 질환이고 유지관리를 잘 적절히 못해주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좁아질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려요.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허리 통증. 신성호 씨는 허리 근육 강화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하고 있다. 허리 근육이 튼튼하면 척추로 충격이 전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다.
몸무게가 60kg이던 환자가 살이 쪄갖고 80kg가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80kg가 된 게 근육으로 됐으면 괜찮아요. 왜냐하면 우리 몸을 지탱하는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근데 이게 지방질로 다 해서 그만큼이 쪘다고 치면은 쉽게 말하면 20kg짜리 배낭을 등에 지고 다니는 거하고 똑같은 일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허리 디스크 있죠. 디스크나 후관절에 가는 하중이 굉장히 늘어나게 돼요. 하중이 늘어나게 되면은 거기에 피로가 빨리 오게 돼요. 결국은 퇴행성 변화를 촉진시키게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넉넉히 생각을 해보더라도 그럼 3개월이 넘었다, 허리 통증이. 그럼 그거는 본인이 계속 감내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꼭 적절하게 가까운 병원이나 전문과 전문의에게 명확하게 좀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시고 유지 관리를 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놓칠 수가 있거든요. 꼭 수술이나 시술이 능사는 아니고 그거에 따른 본인도 같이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